안녕하세요. 밈코인의 모든 것 구독자 여러분들, 김영진입니다. 여러분, 시바이누 엄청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챗GPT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시바이누 제작에 직접 참여한다는 의사를 밝힌 건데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수장 빌 게이츠가 구글에 대항해서 승리하는 유일한 수단은 암호화폐라고 발언했고, AI 시대가 도래하면서 자연스럽게 화폐 수단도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면서 수많은 코인들 중에 밈코인 대장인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도를 강하게 드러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시바 AI에 대해서 공개를 하면서 홀더들의 이목을 끌었는데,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가 가담을 하면서 시바이누 AI 기술력이 극대화된다는 의견이 지배적인 상황이죠. 이제 정말 시바이누가 1달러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조건을 갖춰가고 있는 지금, 우리를 백만장자로 만들어줄 엄청난 이슈, 제가 오늘 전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시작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챗GPT는요, 오픈 AI에서 개발한 이 GPT를 기반으로 하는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인공지능 시스템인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엄청난 금액을 투자했다는 사실을 아실 겁니다. 2019년부터 마이크로소프트가 funding round를 진행했죠. 10억 달러를 투자했고 2021년 이후에는 20억 달러, 그리고 100억 달러까지 추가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GPT-4를 비롯해서 지적재산권, 라이센스 이런 상용화에 대한 독점 계약을 얻었습니다. 결국 오픈 AI가 만든 이 챗GPT가 지금 인공지능 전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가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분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엄청난 이득이 될 수밖에 없겠죠. 결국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시장에서 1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구글을 견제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구글에서 결국 1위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총성 없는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고 서로 간의 인재를 확보하고자 하는 이러한 경쟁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빌 게이츠는 한결같이 이런 말을 했죠. AI에 대한 성장 잠재력이 크기 때문에 그쪽으로 모든 투자자들을 지원하겠다는 말을 계속해서 했었는데, 반대로 암호화폐와 NFT에 대해서는 굉장히 극단적인 말을 많이 했죠. 바보들이 비싸게 파는 상품이다, 이런 강경 발언을 하면서 비하 발언도 서슴지 않았고, 암호화폐는 바보짓에 가깝다, AI가 오히려 혁명이다 라고 하면서 암호화폐와 AI를 완전히 따로 분리해서 이야기를 하는 이러한 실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과거에 이러한 빌 게이츠의 발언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욕을 먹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암호화폐와 AI를 따로 분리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시대착오적인 것인지 빌 게이츠도 깨달은 것이죠. 최근에 노선을 완전히 바꿔서 AI 시대가 도래하면서 자연스럽게 화폐 수단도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계속해서 AI와 연동을 할 수 있는 암호화폐를 지속적으로 찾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결국 밈코인 중에 대장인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들을 굉장히 강하게 드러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의 창시자이자 쿠사마 시토시가 이 시바 AI에 대해서 공개를 하면서 홀더들의 이목을 굉장히 끌었죠. 결국 이 시바 AI라는 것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시바이누를 알리고 이 커뮤니티를 더욱더 성장시키고 사용하는 사람들의 보안을 더욱더 지켜주자는 의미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프로젝트고요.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가 가담을 하게 되면서 결국 시바이누 AI 기술력이 더욱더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인베이스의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도 비슷한 말을 했죠. AI는 암호화폐 지갑을 가져야 된다는 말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오픈 AI라든지 챗GPT라든지 제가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언어 기반의 인공지능들과 합쳐지게 된다면 금융 관련 업무를 훨씬 더 편안하게 수행하면서 모든 보안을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죠. 결국 AI가 발전을 하면 발전을 할수록 암호화폐는 더욱더 필요해질 수밖에 없는 필수 불가결한 존재가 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도 과거에 암호화폐에 대한 비하 발언을 빠르게 잘못된 부분들을 수정해 나가면서 AI를 받아들일 준비를 가장 빠르게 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암호화폐 회의론자 빌 게이츠마저 암호화폐에 대한 선점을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이슈가 전해지면서 결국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전체적으로 커지고 있다라는 이슈입니다. 생각해보면 이 당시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았던 사람들일까요? 운이 좋았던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시장에 대한 안목이 뛰어난 사람이죠. 그 누구도 모르던 시절 비트코인을 투자해서 이미 수만 프로의 수익을 얻었고 이제 대선과 금리 인하 등 오를 일만 남았다라는 거, 즉 지금이 인생의 최저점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을 텐데 과연 여러분들이 이들이라면 이 코인을 당장 매도할 이유가 있을까요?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이 사람들은 몇만 프로가 넘는 수익을 보고 있고 이 시장에 미리 선점했다는 이유만으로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고, 우리는 이 재미없는 시장에서 나가 떨어질 게 아니라 이 사람들처럼 선점해야 된다는 게 핵심이죠. 하지만 변한 건 한 가지가 있죠. 옛날에는 특별해야만 부를 축적할 수 있었지만 요즘에는 조금의 시간과 정성만 있다면 누구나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정보화 시대라는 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 수만 프로의 수익을 본 제로섬 게임의 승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이제 특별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 돈의 흐름이라면 무조건 따라가서 공부하는 일을 하다 보니 우연히 찾다가 알게 된 건데 이 돈이 오가는 곳에는 정말 무궁무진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과연 이 사람들이 정말 선택받아서 이런 수만 프로의 수익을 거머쥐게 되었을까요? 결국 누군가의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게 뭔가요? 기록적으로 자금을 유입시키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ETF입니다. 이 중에서도 블랙록 혼자서만 출시 두 달도 안 돼서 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14조에 가까운 자금 유입을 만들어냈습니다. ETF 역사상 최단 기간에 시총 100억 달러를 돌파한 상품이 됐는데요. 100억 달러, 이러면 얼마나 큰 금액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ETF 상품들이 3,000개 정도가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중에 자산 규모가 100억 달러가 넘는 종목이 4%밖에 안 됩니다. 평균적으로는 수년에서 길게는 수십 년이 걸리는 건데 블랙록은 이걸 두 달 만에 해냅니다. 블랙록 래리 핑크 회장이 예전에는 비트코인 욕을 엄청 했었죠. 뭐 돈 세탁을 위한 코인이니 이런 소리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2022년부터 입장을 완전히 바꿉니다. 스테이블 코인 USDC 아시죠? 이 USDC 발행사인 서클에다가 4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고 나서 블랙록의 기관 고객들 중에 비트코인에 관심 있는 투자자들을 조용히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사모펀드를 하나 만들어서 블랙록 자체 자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올 초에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 IBIT를 내놓은 뒤에는 이렇게 말했었죠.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다. 금을 대체할 글로벌 자산이다. 월스트리트의 제일 큰 스피커 중에 하나인 래리 핑크의 이런 발언 때문에 비트코인은 금처럼 완벽하게 제도권 안에 들어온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가 이런 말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뉴욕 거래소에 천문학적인 자금들이 유입되고 그동안 상장사 중에서는 비트코인 보유량으로는 항상 최고를 달리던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제치고 블랙록이 세계에서 비트코인이 제일 많은 회사로 올라섰습니다. 이 뉴스가 나오던 시점에 27만 4천 개가 조금 넘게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마이클 세일러가 2020년도부터 비트코인을 사모았는데 4년 동안 사모은 양을 블랙록은 3달 만에 뛰어넘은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죠. 헤데라가 블랙록하고 파트너십을 진행하는 것 같이 트위터에다가 글을 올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헤데라는 하루 만에 가격이 2배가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다음날 블랙록에서 무슨 소리냐, 우리 아무것도 안 한다, 이렇게 파트너십이 아니라고 발표를 했죠. 이 발표를 하자마자 가격이 40% 넘게 폭락을 했습니다. 이걸 단순한 해프닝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지금 crypto 시장 주도권이 블랙록한테 완전히 넘어갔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냥 블랙록 이름만 살짝 들려도 이렇게 미친듯이 펌핑이 오는 걸 보면 역시 블랙록은 블랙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힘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지 않나요? 자, 그런데 이런 블랙록이 앞으로 주목하고 있는 섹터는 뭘 것 같나요? 블랙록뿐만이 아니고 crypto 시장 전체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분야죠. 많이 들어보셨을 RWA 실물자산 토큰 이겁니다. 처음 들어보시거나 들어봤는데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말 그대로 실물자산, 우리가 갖고 있는 부동산이나 자동차, 그리고 뭐 예술품이나 국채, 주식 등등 이런 현실 세계에 있는 모든 자산들을 블록체인에서 토큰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실물 자산들을 토큰화하려고 하느냐? 결국은 이게 다 돈 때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진짜 비싼 이런 미술품이 하나 있다고 해봅시다. 이 그림 유명해서 다들 잘 아시죠? 피카소 작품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돈 있는 사람들만 경매장 같은 데서 모여서 사고 그랬죠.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번호표 들고 경매하는 거. 이런 고가치 자산들의 일부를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소유권을 부분적으로 나눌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너무 비싸서 접근성이 떨어졌던 이런 고가 물품들을 아, 이거 나도 살 수 있겠다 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동성이 그만큼 증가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블록체인으로 이게 관리가 되니까 누구나 다 투명하게 볼 수 있고 smart contract를 이용하면 중간 과정에서 생기는 비용들도 상당히 줄어들게 될 겁니다. 최근 1년 동안만 해도 미국 토큰화 국제시장 규모가 8배가 넘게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전체 RWA 시장 규모가 16조 달러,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2경이 훨씬 넘는 시장이 될 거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상상도 안 되는 금액이죠. 앞으로 이 RWA 시장이 어마어마한 먹거리가 될 거라는 말입니다. 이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블랙록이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겠죠. 지난 2월에 이렇게 블랙록의 기관 고객들을 대상으로 비공개 컨퍼런스 한 거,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다들 잘 아시죠? 정말 보수적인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자리에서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비중을 28%까지 늘리라고 블랙록이 이렇게 파격적인 발언을 한 게 알려졌고, 겉으로 보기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를 앞두고 기관 고객들 대상으로 홍보를 하는 것 같은 자리였는데, 자, 이거 제가 최초로 공개합니다. 이 비공개 컨퍼런스 안에서 더 은밀하게 VIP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또 다른 비공개 모임이 있었습니다. 저한테 네가 거기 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하냐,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같아도 못 믿을 것 같거든요. 저를 믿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영상 끄시면 됩니다. 제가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 투자자분들도 많아지고 코인 시장에 자금이 돌아서 장도 좋아지고 유튜브 구독자도 늘어나길 바래서 영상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궁금하신 분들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그 컨퍼런스에서 오고 간 내용들을 꼼꼼히 정리해봤는데 BUIDL 아시죠? 이거 블랙록이 얼마 전에 처음으로 출시한 RWA 펀드입니다. 출시되기 한 달도 전에 이 자리에서 벌써 BUIDL이란 이름을 쓰면서 출시를 예고했고, BUIDL이 출시되면 같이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들도 브리핑을 하면서 VIP 기관 고객들에게 수요를 조사하는 내용도 오고 갔습니다. 그리고 맛보기일 뿐이다 이런 말도 있었는데요. 출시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유입을 시킨 BUIDL이 맛보기라는 겁니다. 자, 블랙록이 정말 공을 들이고 진짜라고 말하고 있는 코인은 바로 이 코인입니다. 블랙록이 선택한 RWA 섹터 대장이 될 코인입니다. 이런 마켓 메이커가 고른 코인들은 사실 뭐 분석도 의미가 없지만 기술적으로 봐도 주봉으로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걸려있고 이렇게 올리고 내린 파동 비율도 상당히 예쁩니다. 딱 보자마자 아, 이거 개미들 털려고 무진장 노력했구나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우리들을 이번 불장에서 졸업시켜줄 이 RWA 코인만 잘 잡으신다면 다음 불장에서는 이제 시작도 안 한 이 테마에서 100배? 아니 1000배요? 그건 우습다는 거죠. 이제는 우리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는 이 지름길, 정답을 제가 알려드렸죠. RWA라고. 지금 10번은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이제 코인이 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매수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우리 이번에 올 불장을 마지막으로 진짜 졸업하고 싶다, 그리고 졸업하자 라는 의미에서 지금 댓글창 열어주시고요. 졸업하시고 싶다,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졸업하자 라고 한 번씩 이제 쳐주세요. 댓글에 졸업하자라고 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만이 졸업할 수 있는 이 코인이 뭔지, 이 RWA 코인이 뭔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제 구독하시고 댓글까지 다 쓰셨으면 이 위에 보이시는 010-8031-4929 여기로 여러분들은 졸업이라고 보내주세요. 졸업. 자, 이렇게 졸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졸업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수혜주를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말씀드렸지만 이 토큰 이번 불장에서 100배? 1000배? 말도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블랙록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펌핑을 줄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 불장에서 진짜 확실하게 돈을 벌고 싶다, 자, 이 코인으로 나는 졸업하고 싶다 라는 분들은 자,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졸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